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을 맞이하는 베란다다육이 월동 준비도 하면서 물도 예쁘게 들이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이제 십일월이 오면은 월동 준비도 서서히 해야 되죠. 예, 다육이 월동 준비도 서서히 하면서 또 가을 다육이 예쁘게 물도 들이는 그런 이 십일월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물도 들이면서 월동 준비라 하면은 이 다육이 겨울을 잘 나기 위해서 이 냉해에 걸리지 않게 해주고, 그리고 또 영양이 필요한 아이는 영양제를 주고, 예, 그렇게 해서 겨울을 건강하게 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오늘 베란다 다육이 꼭 영양제가 필요한 아이들, 예, 물 주는 시기가 되었을 때 물도 주면서 영양제 희석해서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가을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물이 드는 그 과정은 이 겨울을 잘 날 수 있는 다육이만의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다육이가 예쁘게 물이 들어야 겨울을 냉해를 덜 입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어떤 원리냐 하면은 다육이가 물이 많이 이렇게 꽉 차 있는 상태에는 다육이가 초록초록하고 푸르딩딩 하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베란다 잎장에 수분이 가득 찬 그런 상태에서는 베란다에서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많죠. 예, 영하로 떨어지면은 베란다 다육이도 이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많답니다. 예, 그래서 겨울에 영하로 떨어지는 그런 날씨가 되기 전까지 다육이들 잎장을 아주 단단하게, 그리고 또 잎장이 물이 가득 차지 않게 다육이 잎장을 단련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단련을 시키는 과정에서 다육이가 예쁘게 그렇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최대한으로 다육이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도 물을 들이지만은 겨울에 냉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도 다육이들 서서히 예쁘게 그렇게 푸르딩딩하게 물이 차 있게 하지 말고 물을 아껴서 예쁘게 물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여기 신데렐라가 아주 오래 묵은 아이죠. 예, 분지도 많이 해서 얼굴수도 요렇게 많아졌는데 요 아이가 올 겨울 되면은 굉장히 이 색감이 예뻐질 것 같아요. 예, 요 화분에서 아주 오랫동안 살고 있었거든요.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물들이기 위해서는 분갈이를 그렇게 많이 자주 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은 베란다 다육이는 햇빛이 항상 이 넉넉하지가 않은 상태에서 베란다 다육이 화분 속에 뿌리가 그렇게 많이 쉽게 꽉 차지를 않는답니다. 예, 그리대 다육이나 아니면은 기핑장 하우스 다육이들은 이 뿌리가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 뿌리가 아주 빨리빨리 화분 속에 가득 차지만은 베란다 다육이는 햇빛이 항상 부족하잖아요. 예, 부족한 상태에서는 화분의 화분 속 뿌리가 그렇게 빨리 가득 차지를 않는답니다. 예, 그래서 너무 잦은 분갈이를 하시면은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기도 전에 또 분갈이 해주고 하면은 다육이가 물들, 예, 그런 이 새가 없겠죠. 예, 그래서 저는 베란다 다육이 그렇게 분갈이를 일찍 일찍 해주지 않는답니다. 예, 다육이 상태가 안 좋거나 뭐 그런 아이는 뭐 일, 이 년이 안 되어도 또 분갈이를 해주는 다육이가 있지만 무난하게 그 물 반응도 좋고 잘 자라는 다육이는 분갈이를 잘 안 해주죠. 예, 그렇게 해야 베란다 다육이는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신데렐라도 요 분갈이 한 지 삼 년이 넘었는데 올가을에도 뭐 그런 대로 영양제 희석해서 예, 요렇게 물을 주면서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십일월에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그런 다육이들 이 영양제 조금 희석해서 예, 물 주시고 그리고 또 햇빛도 강하게 하고 예, 그렇게 하면은 이 베란다 안에서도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가 굉장히 많답니다. 예, 그래서 신데렐라도 오늘 영양제 희석해서 물 주고 예, 스브리기다 요 아이도 지금 아주 예, 조금 이 영양이 필요해 보이죠. 예, 요 아이도 요쪽에 분갈이 한 지 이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어, 물 줄 시기에 오늘 영양제를 희석해서 예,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십일월부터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요 물 줄 다육이가 있을 때 그 아이 상태를 보면서 영양제 주는 아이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너무 늦게 또 영양제를 주면은 또, 어, 베란다 안에서 또 기온이 너무 낮아질 때는 또 안 좋죠. 예, 그래서 십일월 초에, 어, 또 일찍 주신 우리 이웃님들께서는 칼슘제나 뭐 종합영양제나 한 시월, 어, 그때 또 중순경에 챙겨주신 우리 이웃님들도 많으시죠. 예, 그런데 저는 또 베란다 다육이 뭐 여름 지나서 또 회복 상태도 그렇고 뿌리 상태도 그렇고 그리고 또 물도 자주 주지를 않아서 지금 이 타이밍이 예, 영양제를 주어서 월동 준비도 하면서 예쁘게 통통하게 그렇게 물들이는 예, 그런 관리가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서브리기다, 신데렐라, 예, 물을 흠뻑 주고 저쪽에 방울복랑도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방울복랑도 영양제 희석해서 예, 물을 흠뻑 주었는데 요 아이는 예, 영양제 희석해서 물 주고 요 아이는 이 물 반응이 여름 지나고 있었는 아이라서 예, 영양제 희석해서 주었지만 요 아이는 여름에 아주 조금 분갈이한 지 저 아이보다 더 더, 더 오래되어서 분갈이를 이렇게 큰 화분에 해 주었잖아요. 예, 그리고 물 반응이 없어 항상 쪼그려서 조금 제가 걱정을 하긴 했는데 어, 요렇게 지금 잎장이 통통해지고 잎장이 완전 예, 어, 차돌같이 단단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분갈이 해준 다육이는 뭐 영양제를 챙겨줄 필요가 없겠지만은 분갈이를 안 해준 다육이는 예, 부, 어, 요즘 칼슘제나 아니면은 종합영양제나 선택하셔서 예, 그렇게 어, 영양제를 주시면은 월동 준비도 되고 다육이가 건강하게 또 더 통통하게 되어서 또 예쁘게 더 물도 들죠. 예, 그런데 분갈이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다육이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과도하게 영양제를 챙겨주고 하면은 오히려 물이 안 들고 또 이 푸르딩딩해지는 수가 있죠. 예, 그런 거를 잘 선택하셔서 예, 저는 분갈이 한 지 뭐 일 년 안 되는 아이는 영양제를 안 주고 그리고 그 다육이가 또 영양제를 필요하듯이 또 약하다면은 또 영양제를 주고 예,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예, 그렇게 영양제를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십일월에는 영양제도 주고 월동 준비도 하고 다육이 예쁘게 물도 들이고 예, 그런 거를 하나하나 체크하셔서 그 아이의 상태에 따라서 예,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항상 물 주기가 이 주기에 따라서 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 이 한 달 만에 주는 우리 이웃님도 계시고 또 잎장이 말랑하면은 준다는 또 우리 이웃님도 계시고 아니면은 많이 말렸다가 또 한꺼번에 주시는 이웃님도 계시고 다 제각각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주는 주기가 다 다르죠. 예, 그거는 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다육이마다 이 베란다 환경도 다르고 그리고 또 흙배합도 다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 주는 주기는 우리 다른 이웃님 어, 또 생각하고 똑같게 하시지 마시고 항상 내 베란다 다육이는 내가 잘 알아서 물 주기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예, 이웃님 어, 또 그런 관리하는 거 참조는 하지만 내 베란다 다육이 물 주는 시기는 내가 제일 잘 알고 흙배합도 잘 알고 그렇기 때문에 물 주기는 며칠 만에 주고 그런 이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보면은 잎장이 말랑거릴 때 물을 주시면은 제일 좋지요. 예, 왜냐하면은 또 화분 화분마다 화분 크기도 다르고 그리고 흙배합도 다르고, 예, 화, 화분이 아주 작은 데 심겨져 있다면 또 그 다육이는 또 일찍 물 주는 주기가 되죠. 또 큰 화분에 심겨져 있다면 또 물 주는 주기가 더 더디게 줄 수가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다육이 품종에 따라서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도 있고 또 물을 싫어하는 다육이도 있고 그렇죠. 예, 그런데 다육이도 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물을 좋아한답니다. 예, 왜냐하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 다육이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물을 줄 때 잎속에 물을 다 저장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다육이는 물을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다육이도 물을 좋아라 한답니다. 예, 물을 좋아라 하는데 화분 속은 건조하게 그렇게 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잎장 속에 물을 어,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잎장 속에 물이 다 소진될 때 그때 물을 주는 게 다육이들 제일 좋아하죠. 예, 그래서 무조건 잎장이 잎장 속에 가득 차 있던 그 물이 소진되고 날 때, 소진되는 될 때는 잎장이 말랑말랑거리죠. 예, 그럴 때 물을 찾아서 챙겨주시면은 다육이가 예쁘게 물도 들면서 항상 이 잎장이 하늘로 보고 있고 그리고 잎장이 항상 웃자라지 않고 촘촘하게, 예, 그렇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지금 이 시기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월동 준비하는 그 이유가 다육이 예쁘게 물도 들이면서 월동 준비도 되는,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무조건 가을 베란다 다육이 지금부터는 물도 아끼고 햇빛도 많이 보여주고 바람 통풍도 잘 되게 하고 그리고 또 항상 이 창문을 아직까지는 열어두셔야 이 일교차가 크게 되죠. 예, 그리고 우리 이웃님들께서 저녁 되면은 또 분무기로 여기 베란다 공중으로 이 물을 분무기를 뿌려서 잎장에 아주 미세하게, 예, 그렇게 이 잎장에 닿게 하면은 일교차가 또 기온이 더 떨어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교차가 더 크게 나기 때문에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런 방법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예, 그리대 다육이는 밤에 이슬이 내려서 오히려 그 물을 이 안 뿌려 주어도 자동적으로 이슬이 내려서 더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원리죠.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한 저녁, 저녁 한 밤중 되기 전에 어, 분무기로 이 공, 너무 잎장에 닿게 뿌리지 마시고 예, 위쪽으로 요렇게 어, 한 번씩 분무기로 뿌려주시면은 이슬이 내린 듯한 그런 어, 원리가 되어서 기온도 더 떨어지는 그런 효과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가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한 번씩 그렇게 뿌려주고 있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런 방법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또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또 일교차가 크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아직까지는 이 강한 예, 그런 추위가 없기 때문에 문을 항상 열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은 햇빛이 참 많죠. 햇빛이 많아서 화초도 요즘 이 꽃이 꽃봉오리가 올라오는 화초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화초는 확실히 햇빛을 많이 봐야 이 꽃대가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다육이도 그렇고 화초도 그렇고 햇빛이 지금 굉장히 아주 좋은 예, 그런 가을에 다육이도 예뻐지고 예, 화초도 꽃대도 더 올라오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화초들은 이 기온만 맞으면은 꽃대가 계속 올라오죠. 예, 베란다 기온이 환경이 좋고 그리고 따뜻하다면 이 초겨울까지도 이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꽃이 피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제 베란다 안쪽에 이렇게 화초를 배치해 두었기 때문에 어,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슈퍼벨, 밀레니엄별, 예, 요 아이 보라 겹꽃도 지금 계속 꽃이 지금 많이 피고 있죠. 예, 요렇게 지금 꽃이 햇빛이 좋아서 굉장히 지금 많이 피는 것 같아요. 삭소롬도 지금 두 송이도 요렇게 피고 있고, 그리고 또 여기도 또 꽃대가 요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죠. 햇빛이 이제 깊숙하게 햇빛 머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제 꽃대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는 항상 늦죠. 예, 예쁘게 물드는 것도 조금 늦고 꽃 피는 것도 조금 늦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가을 국화 요 아이도 굉장히 꽃이 오래 가죠. 예, 지금 어, 굉장히 한 달이 더 넘, 한 두 달 가까이 될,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아스타 국화 요 아이랑 같이 들었는데 꽃이 지금 굉장히 싱싱하죠. 예, 사랑초도 지금 꽃대가 많고 목일일초는 항상 지금 매일매일 꽃대가 올라오죠. 예, 요렇게 지금 화초도 그렇고 다육이도 그렇고 햇빛이 좋을 때에 이제 월동 준비도 할 겸 다육이 물 챙겨 주실 때, 어, 영양제를 줄 아이가 있고 아니면은 그대로 물만 줄 아이가 있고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 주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리가 요 아이를 제가 요번에 물 흠뻑 주고 하엽 제거해 줬잖아요. 지금 잎장이 완전 짱짱하답니다. 예, 그래서 요즘 건강한 다육이들은 물 주면은 완전 돌처럼 그렇게 되어야 아주 건강한 예, 그런 다육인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도 지금 활짝 피었죠. 예, 잎장이 지금 보시면은 이 물 주기 전이랑 아주 잎장 폭도 조금 얼굴도 조금 커진 것 같고 지금 아주 예, 펼쳐 있는 모습이 아, 지금 물 먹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이죠. 예, 그리고 마디바도 굉장히 오래 물을 굶겼잖아요. 예, 짱짱한 그 강도가 물 주기 전과 물 주고 난 후에 영 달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우리 이웃님들께서 잎장을 만져보셔서 아, 아직 짱짱한데 예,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물 준 지 아주 오래되었다면 물을 한번 줘보시면은 더 돌처럼 짱짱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마디바도 적당한 때에 하엽이 많이 졌을 때 물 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제이드 스타도 요렇게 새로 심어주고 아주 예쁘게 지금 어, 잘 잡고 있네요. 예, 그리고 물을 좋아하는 당인이죠. 예, 당인도 예, 제가 조금 소홀했는데 물 주기가 조금 늦어서 저 예, 하엽이 지금 많이 지고 있죠. 예, 그래서 오늘 요 아이도 영양제를 희석해서 예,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프랭, 여기 프랭크 슈퍼클론도 지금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들었죠. 예, 요 아이도 물 예쁘게 들고 예, 물 주었던 퓨베센스가 아주 통통하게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요즘 가을 다육이 어, 요 아이는 영양제도 안 주었지만 예, 요 아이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예, 영양제를 줄 필요가 없어서 물만 주었는데 예, 요렇게 지금 잎장이 통통하게 예, 요렇게 되었네요. 예, 집시 조아이도 지금 얼굴이 많이 예뻐졌죠. 예, 용어를 아직 제가 물을 안 주었는데 아주 잎장이 짱짱해져서 어, 하엽이 좀 그 대신에 많이 지고 있는데 어, 조만간 또 보고 또 물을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짱짱해서 혼자 또 물 조절을 잘하죠. 예, 그래서 아직 물을 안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장미 허브, 예, 요 아이 영양제 희석해서 물 주었더니 영 다르죠. 예, 얼굴이 훨씬 더 얼굴도 조금 커졌고 예, 굉장히 건강해 보인답니다. 예, 요렇게 조금 보시고 어, 조금 세들세들하다거나 조금 영양이 필요한 그런 다육이 상태가 조금 그렇게 보이는 다육이가 있죠. 예, 그런 다육이 월동 준비도 할 겸 그렇게 통통하게 해서 얼굴도 크게 해서 예, 물도 들이면 훨씬 더 예쁘게 되죠. 예, 그래서 지금 다육이를 예쁘게 물들이는 고, 이 그거는 이 월동 준비도 되는 예, 그런 다육이 상태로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 분께서는 햇빛을 잘 받도록 해주시고, 또 두 번째는 일교차가 크도록 항상 창문을 또 열어주시고, 또 세 번째는 다육이 물을 아껴야 되죠. 예, 물을 주되 한 번 줄 때는 흠뻑 주고 그 다음에까지 물이 어, 잎장에 물이 완전 소진될 때 그때 또 물을 주시고, 그렇게 하면은 베란다 다육이도 예쁘게 물들일 수 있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